어, 이상하네. 책에서는 바다에 생물이 많이 산다고 했는데 왜 생물들이 안 보이지? 고래랑 상어랑 오징어랑 해파리랑 또 뭐가 있었지? 야, 너도 같이 왔으면 생각 좀 해봐. 바다에 뭐가 사는지. 그래, 고래, 상어, 오징어, 문어, 해파리, 불가사리. 아, 미역도 있었지. 너 생각보다 많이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런 생물들이 진짜 동해 속에 사는지 확인하러 가보자. 저기는 국립해양과학관의 해종 전망대인데 동해 바닷속으로 들어가 해양 생물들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대. 우와, 여기 봐. 물고기가 엄청 많다. 알록달록한 물고기들의 정체가 뭐지?
사실 나는 물고기 종류도 많고 다들 비슷비슷하게 생겼던 것 같아서 마지막에 본 쥐노래미 말고는 기억이 잘 안 나. 어떻게 해야 과학자들처럼 서로 다른 물고기들을 잘 구분할 수 있을까? 나는 물고기 색깔로 나눠볼래. 몸색이 대체로 빨간색을 띠는 물고기인 참돔은 붉은색 칸에 넣고, 갈색 칸에 넣을 물고기는 쥐치, 또 쥐노래미랑 졸복도 여기 넣어야 하나? 회색 칸에는 망상어, 숭어를. 색이 반반 섞여 있거나 줄무늬가 있는 곳은 어디에 넣어야 하지? 다른 기준으로도 나눠봐야겠어. 그렇다면 꼬리 모양으로 한번 나눠볼까? 이번에는 크기로 나눠봐야지. 실제로 과학자들은 이름 모를 생물이 나타나면 그 생물이 가진 특징을 이전에 알려진 생물과 비교하면서 비슷한 것을 찾아 정체를 밝히더라고. 이렇게 생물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들을 찾아보고 같은 색깔끼리 모으거나 서로 다른 모양으로 나누는 등 기준을 가지고 무리 짓는 일을 분류라고 해. 누가 분류해도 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게 과학자들은 기준을 정해두지. 우리가 같이 고민해봤던 물고기도 마찬가지야. 과학자들은 어류뼈의 단단함 정도에 따라 연골어류와 경골어류로 나누어. 연골어류는 물렁물렁한 뼈를 가진 물고기를 의미하고 대표적으로 상어가 있어. 경골어류는 단단한 뼈를 가진 물고기를 의미하고 참치, 고등어가 대표적이야. 연골어류는 경골어류보다 물에 뜨는 힘이 약해서 물에 잘 가라앉는데, 그래서 상어는 물에 가라앉지 않기 위해서 쉬지 않고 계속 헤엄쳐야 하지. 분류 기준을 잘 이해했는지 스스로 확인해보고 싶다면 영상을 멈추고 여기 있는 물고기들로 분류해본 뒤 결과를 적어봐. 분류해보았다면 친구들과 분류 기준을 공유해봐. 서로 다르게 분류했을지 몰라.
해중 전망대에서 볼 수 있는 다른 생물들로는 몸이 유연한 연체동물인 둥근 전복, 두드럭 고둥, 분소, 빨강 따개비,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문어 등이 있어. 연체동물 말고도 아빠가 새끼를 낳는 것으로 유명한 어류인 해마도 있고 바다의 꽃이라 불리는 자포동물인 산호도 있지. 그리고 식물처럼 빛을 이용해 양분을 만들어 살아가는 해조류도 있어. 원래는 조류라는 이름으로 부르지만 새를 의미하는 조류랑 헷갈리지 않도록 해를 붙여 해조류라고 많이 부르지. 우리가 많이 먹는 매생이, 김, 미역 등이 해조류에 속하지. 과학자들은 해조류가 가진 색소의 색에 따라 녹조류, 갈조류, 홍조류로 크게 나눠. 바닷속에 들어온 빛은 깊이에 따라 파장과 양이 달라지는데 해조류의 색소도 종류에 따라 받아들일 수 있는 빛의 파장이 달라. 그래서 가장 바닷속 깊이 들어갈 수 있는 청색빛은 붉은 색소를 가지면서 깊은 곳에 사는 김과 우뭇가사리 같은 홍조류가, 깊이 들어가지 못하는 적색빛은 녹색 색소를 가지면서 얕은 곳에 사는 매생이와 청각 등의 녹조류가 사용하지. 청색과 적색빛이 섞인 황색빛은 갈색 색소를 가진 톳과 다시마 같은 갈조류가 사용해. 자신에게 주어지는 빛에 맞춰서 해조류들의 색도 사는 곳도 다양한 것이라니 신기하지 않니? 지금까지 살펴본 해양 생물들도 많았지만 아직 우리가 모르는 생물들이 더 많다는 것 알고 있지? 앞으로 알게 될 생물들도 과학적으로 잘 분류할 수 있을지 문제를 통해 확인해 볼까? 과학자들은 명확한 분류 기준을 가지고 생물을 분류해. 그럼 다음 중 분류 기준을 잘못 세운 사람은 누구일까?
답은 3번 성민이야. 손바닥의 크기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성민이의 기준대로라면 모두가 같은 결과로 분류해낼 수 없어. 오늘 영상을 통해 바다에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또 어떻게 분류하는지 조금은 알게 됐지? 해양 생물에 대해 더 궁금한 친구들은 국립해양과학관을 찾아와줘. 그럼 다른 영상에서 또 만나자.